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무더운 여름 모두 잘 지내셨죠? <laughs> 아, 지금 입추 말복을 지나서 닷새 후면 처서라고 하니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온 그런 느낌입니다. 아, 기온이 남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해졌어요. <laughs> 이제 제라늄들이 정신을 차리고 활발하게 움직일 때가 되었나 봅니다. 제가 지난 어, 장마철에 위험을 무릅쓰고 분갈이를 했잖아요. 어, 만약 그때 분갈이를 하지 않았더라면 저희 집 제라늄의 절반 이상은 아마 별나라로 떠나갔을 거예요. <laughs> 만, 어, 그 생각을 하면 정말 아찔하고, 아, 정말 올바른 결단을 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긴 장마와 폭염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흙배합의 효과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오 대 오 비율로 이렇게 하면서 아주 어, 배수가 잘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흙배합을 해서 했잖아요. 그리고 물주기. 제가 저면 관수를 고집했어요. 이번 여름에는 특히나 어, 저면 관수를 했는데요. 어떤 분들은 뭐 저면 관수를 과소평가하고 아니면 뭐 별나게 저면 관수를 하느냐, 두상 관수해도 어, 잘 어, 무름 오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음, 어, 아주 어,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이 두상관수에 자신이 없다거나 불안한 마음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저면관수가 아주 탁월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음, 제가 제 나름대로 저면관수의 룰을 정했잖아요. 요거는 조금 큰 트레이인데요. 요 트레이에는 같은 크기의 화분을 여섯 개를 넣고, 여기는 조금 작은 트레이입니다. 여기는 다섯 개를 넣어서 어, 화분 크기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건조도 거의 비슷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마디 하나 아래까지가 습기가 없이 건조했을, 말랐을 경우에 이 트레이의 아래에서부터 일 센티미터 높이로 물을 줍니다. 그렇게 하면 얘들이 물을 쫙 빨아들여요. 그리고 이제 표면, 표면은 뽀송뽀송할 정도고, 어, 손가락 반마디 아래에는 촉촉할, 약간 습기가 느껴질 그 정도가 되거든요. 그 정도가 되니까 절대 과습이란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 한 십이 센티미터 되는 이 분의, 어, 햇반 받침 여기에는 제가 물을 거의 찰랑찰랑 줍니다. 어, 그래, 그러면 얘가 물을 쫙 빨아들이거든요. 자, 그 덕은 뽀송뽀송하고 손가락 반마디 아랫부분에 약간 촉촉한 느낌을 주는 그 정도의 상태가 되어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기 화분에 습기가 좀 많은데도 불구하고 물을 줬다고 그렇게 치면, 그럴 경우에는 얘가 필요한 만큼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흡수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 한 시간쯤 지나서 물이 남아 있다면 그건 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두상관수를 할 때는 얘들이 물을 뭐 끝없이 부어줘도 계속해서 받아, 받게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 과습이 올 확률이 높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번 여름에 이 무더위 또, 어, 장마철에도 이 두상관수 내가 세운 방법대로 해가지고 하나도, 어, 뿌리 무름이나 썩음이 없이 건강하게 잘 자랐답니다. 여러분들도 방법을 똑같이 할 수는 없겠지만은 한번, 음, 실험을 해보시고 나름대로의 방법을 강구해서 여름에는 두상관수로서 이 무름을 이겨내는 그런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보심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을 추천합니다. 아, 그런데 꽃들이 아주 볼품은 없어요. <laughs> 이 더운 여름에 물을 아껴 주었죠. 아, 그랬더니 얘들도 지쳐서 크게 활동을 못하고 꽃들이 작지만 이것도 여름의 한 풍경이라 생각하고 저는 억지로 꽃을 따지 않고, 어, 자연 그대로 피우면 꽃을 피우면 피우는 대로 또 마르면 마르는 대로 이렇게 두었답니다. 그랬더니 조금 빈약하지만 그래도 여름 내내 꽃을 보여주어서, 어, 아주 뭐 기분이 좋았답니다. 아, 지금 얘가 밀필드 로즈예요. 장미 화형의 밀필드 로즈 참 예쁩니다. 지금 꽃봉오리도 제법 많이 물고 있어서 다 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밀필드 로즈 사과입니다. 여름 동안 색상이 아주 희꺼무레 하더니 이제야 제 색상을 내기 시작하네요. 아, 연한 핑크에 좀 짙은 줄무늬가 돋보이는 아주 여성스러운 사과의 모습입니다. 데니스가 꽃대를 두 대나 올려주었어요. 얘가 분갈이한 이후로 세력이 아주 왕성해졌답니다. 아, 활짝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세인트 로렌스입니다. 얘도 <laughs> 물을 아껴 주었더니 꽃이 색상이 아주 짙지 않고 은은한 옅은 분홍이 되었네요. <laughs> 꽃송이도 크진 않고 이렇게 여리여리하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입니다. 여름이지만 꽃을 피워준 세인트 로렌스입니다.
음, 앤틱 로즈가 아, 이번 장마철에 꽃들을 네 개 올렸잖아요. 얘가 이제 마지막 꽃인데 아우, 예쁩니다. 말랐지만 드라이 플라워 감상하듯이 감상하고 있어요. 어, 이 앤틱 로즈도 아주 음, 나무가 어렸었거든요. 그런데 분갈이 이후, 이후로 나무가 아주 세력이 왕성해졌답니다. 얘는 엘라니저 쉬바 지금 마르고 있어요. 두 번째 꽃인데요. 예쁩니다. 그 뒤에 꽃봉오리가 하나 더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엘라니즈 쉬바. 아유, 봄날에는 아주 <laughs> 수줍은 듯이 피네요. 음, 얘도 아, 물이 적어서 그런지 꽃이 아주 소박하게 피고 있습니다. 꽃봉오리는 몇 개 달았지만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꽃볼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반가운 봄날엔 꽃입니다. 그레이트 브리셋이 꽃송이가 아주 작아요. 아, 송이가 몇 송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워낙 색감이 화려해서 아, 빨간색이 귀한 우리 어, 제라늄 밭에 활기를 부어주네요. 아랑은이에요. 음, 아주 은은한 예쁜 모습입니다. 아, 꽃볼도 좀 작지만 그래도 동글동글한 게 너무 귀여운 아랑은의 모습입니다. 블루밍 튜투예요. 얘는 프릴이 너무 예뻐요. 아, 프릴이 얼마나 이렇게 잘 잡혀 있는지. 그리고 색감도 짙은 편이죠. 이 무더위에 <laughs> 물도 제대로 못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쁘게 피워준 블루밍 투투입니다. 어, 리사 에스메랄다. 어, 색감 예쁩니다. 리사 에스메랄다. 어, 정말 보기 좋습니다. Made in Sweden이 어, 본체는 제가 아마 아주 믿을 만한 화원에서 샀다고 분갈이를 하나, 하, 해주지 않았더니 물로 내려버리고 이렇게 아가가 꽃을 피우고 있네요. 어, 모체 대신 얘를 잘 키워야 되겠어요. 얘는 흙 비율도 좋고 하니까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삽목을 키우고 있는 촌이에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 음, 이렇게 삽목한 아이들을 이중 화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아래 흙을 좀 담아서 그 위에 얹어 놓고 저면관수식으로 이렇게 키우는 걸 보고 저도 따라 해봤더니 정말 튼튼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 이중 화분의 효과가 있는 제라늄 삽목들 키우기. <laughs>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한여름을 폭염과 장마를 이겨낸 비결은 흙배합, 그리고 여기 제가 사용하는 어, 태양별 식물 등, 그리고 간격을 매우 넓혀주고 통풍이 잘 되도록 이십사 시간 선풍기를 켜주었답니다. 그리고 저면관수로 물주기, 네 가지로 말미암아 우리 제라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짱짱하게 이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또 이제 시원한 가을을 맞이하면 더 예쁜 꽃으로 힐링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